안녕하세요, Hungry DiY 헝대입니다. 자, 오늘 넥스트 스파크 배터리 같은 경우는 지금 40A짜리 들어가 있는데, 요 배터리 트레이에 여기 브라켓을 여기다 꽂으면 40A, 여기다 꽂으면 50A까지 호환이 가능합니다. 만약에 60A 이상을 넣으려고 하면은 요 배터리 트레이를 다른 걸로 바꿔야 돼요. ISG 기능 있는 차량의 트레이로 바꿔야 됩니다. 요게 더 큰 게 있어요. 배터리를 여기 DIN 50 left 이걸로 사왔는데, 여기 배터리를 보시게 되면은 여기 500 CCA 12V 50A, 여기는 CCA가 300이고 40A입니다. 이 CCA가 cold cranking 암페어인데 저온 시동성이 좋다는 거예요. 가격 차이도 10,000원 정도밖에 안 나고 50A로다가 하는 게 더 경제적일 것 같아서 얘로 했습니다. 그 배터리 트레이를 만약에 바꾸고 60A짜리로 하면은 이 CCA 값도 뭐 한 600, 620 정도까지 올라가는데, 그렇게 하면은 배터리 값도 50A짜리 기준으로 15,000원 더 비싸니까 얘보다는 한 23,000원 정도, 25,000원 정도 더 비싸고, 배터리 트레이까지 하면 3만, 한 4만원 돈 더 들어가고, 게다가 반납할 때 10A당 3,000원 더 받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럼 20A 차이 나니까 6,000원, 그러면 한 6만원 돈이 더 들어가네요. 그래서 얘가 더 경제적인 것 같아서 50A짜리로 준비했으니까 50A짜리로 해도 300에 500이면은 2배까지는 아니더라도 꽤나 높은 수치니까 10,000원 추가해서 이 정도면은 이게 훨씬 나은 것 같아요. 그리고 배터리 수명도 이 차량 저거 40A짜리로 5년 탔으니까 이거 50A짜리로도 앞으로 5년 뭐 타겠죠. 뭐 보통 3년 얘기하는데 잘 타면은 5년도 탈 수 있어요. 그리고 배터리가 오면은 이렇게 구멍이 막혀서 오거든요. 이게 뒤집히면은 여기 황산이 누출됩니다. 이쪽으로 여기 가스 빠지고 이러는 부위인데 요거 꼭 제거를 하시고 요거 설치를 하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충방전 하면서 가스가 계속 나오거든요. 그러면은 얘가 부풀어요. 열 받으면서 막 부풀어. 그럼 얘 터져요. 터지면 큰일 납니다. 단자부터 풀겠습니다. 얘는 10mm로 그냥 쉽게 이렇게 뺐다. 쑤셔 놓으십시오. 이렇게 고정해 놓고 플러스도 요쪽 거 말고 여기 거 단자에서 가까운 데 거, 요게 보시면 요렇게 생겼잖아요. 요렇게 조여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얘를 풀어주시면 돼요. 그냥 시계 반대 방향으로 풀면은 풀리고, 얘도 그냥 흔들어서 빼줄게요. 이렇게 빼서 얘가 빠지면 좋은데 얘를 빼야 됩니다. 13mm입니다. 13mm. 여기 공간이 넓어서 그냥 스패너 갖다가 해도 될 것 같기는 해요. 그냥 편하게 라쳇으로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브라켓을 이렇게 빼고 조금 있다가는 여기다가 설치를 할 겁니다. 여기 아래쪽에, 여기 말고 여기다가 50A짜리가 더 크거든요. 여기 배터리 크기를 한번 재볼게요. 그죠? 조금 차이 나죠? 용량이 커진 만큼 이렇게 차이가 납니다. 그래서 아까 브라켓 옆쪽에다가 이만큼 더 앞으로 오니까 여기다가 설치를 하게 될 거예요. 그리고 이제 배터리 또 올립니다. 브라켓, 아까 요 브라켓 볼트 구멍짜리 두 개 보였었는데 지금 하나 보여요. 50A짜리. 우선 여기 13mm. 근데 지금 구조를 보니까 최대한 이쪽으로 붙이면서 밀어주고 브라켓 볼트 13mm를 고정해 줍니다. 얘는 13mm니까 체결 토크가 한 1.5kg에서 1.8kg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너무 세게 하면은 부서집니다. 이거 새거 때 너무 세게 조이지 마세요. 이쪽은 0.8인가 그렇고 이쪽은 0.5kg 밖에 안 되거든요. 왜 그러냐면 이 단자가 물러가지고 찌그러집니다. 찌그러져. 나중에 계속 탈부착하다 보면은 이거를 제일 세게 조였는데도 이게 휙휙 돌아가요. 그래서 처음에 하실 때 이렇게 흔들어서 안 흔들릴 정도로만 조이세요. 주의하시면은 나중에 작업하실 때 여러 번 뺐다 꼈다 해도 잘 될 거예요. 그럼 시동을 걸어 볼게요. 그러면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